코스토리는 파파레서피, 인가 등 다양한 브랜드를 소속하고 있는 그룹사라고 보시면 돼요. 아모레퍼시픽 안에 이니스프리, 헤라 등 많은 브랜드들이 있는 것처럼 파파레서피를 포함한 다양한 브랜드들이 코스토리 소속으로 있습니다.
비용 바꾸는 게
네, 저렴합니다. 라면이 밖에서 1,100원 이러는 게 사내 편의점에서는 500원, 600원 하고 컵밥이 1,000원대입니다. 그래서 가끔 집에서 <laughs> 먹으려고 미리 사가는 것도 있을 정도로 많이 저렴한 편입니다.
아, 저 초콜릿 먹어요.
저 저번에 이거 다 있었어요. 살짝 떨어져 산 이유.
아,
저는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하는 업무를 주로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SNS로 보고 계신 광고들 그리고 사진 같은 이미지 그런 걸 기획하고 제작을 하고 있고, 제 주 채널은 지금 여러분들과 만나고 있는 유튜브입니다. 이 외에도 외부 커뮤니케이션이나 여러 가지 마케터의 업무들을 함께 했었습니다.
연예인들이 예능에서 영상편지 하라고 하면은 이런 기분인가 봐요. <laughs> 저는 일하면서 너무너무 많이 배웠고 좋은 사람들이랑 인연들을 제 복에 넘치게 많이 받은 것 같아서 정말 소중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비록 회사와의 인연은 이번에 잠깐 쉬어가게 되었지만 이렇게 회사 생활을 하면서 만난 인연들은 절대 이번 일로 쉬어가는 인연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언젠간 길을 가다가 우연히 마주칠 수도 있고 저는 저희의 인연이 이렇게 끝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끝이라면 정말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보통 퇴사라 함은 이 회사가 정말 싫어서 막 떠나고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저는 퇴사하기가 정말 정말 싫었지만 개인 사정상 어쩔 수 없이 학교로 돌아가게 되었는데 제가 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 아, 그냥 학교 가는 걸 포기하고 계속 일을 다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기회가 아니면은 같이 일을 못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 지금 팀원들이 너무 좋고 지금 회사에 계신 분들이 너무 좋아서 이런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눈물. <laughs> 정말 너무 많이 배우고 갑니다. 학교에서 배울 수 없었던 거, 그리고 제가 알바를 하거나 사회생활에서 배울 수 없었던 부분들까지 너무 많이 배웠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모두들 안녕히 주무세요. 굿나잇입니다. 잘 자요. 나에게 파파레서피란 2019년의 모든 날, 모든 순간이었다.